뭐 안 그래도 나도 배그하면서 삼 인칭 힘들고 다 똑같잖아요. 이번에 슈퍼피플이 일 인칭이 나왔다고 해서 일 인칭 한번 체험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게임부터 해봅시다. 어, 일 인칭 What is that? 어, 스왓 안 해? 어, 드라이버.
어.
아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드라이버 합니다.
<laughs>
어 이게.
좋다.
그거 개인 보급 가셔서 엠포 그 개머리판 하나 챙기세요. 안 나와요.
아, 진짜?
제가 네 시간 반째 하고 있는데 게임 드랍 하나도 못 봤어요.
어. 오케이, 개머리판 하나 넣어놨어. 일단은 내 몸이 보이네.
어 그러네? 나 지금 봤어.
<laughs> 고개 숙여서 보고 있는 거 봐. <laughs> 야, 이거 왜 이렇게 못 가냐 저기까지?
잠깐 다운해서 했었는데.
이제 많이 갈 거임 이제 이제.
아, 낙하산을 펴야 많이 가는구나. 움직이는구만. 스카!
나는
이거 칠 탄으로 바뀌었다며.
안녕하세요.
어, 누구세요?
제 오른쪽에 있네요.
뭐야 이건.
위에 하나 더.
나 우리 팀 줄 알았어.
그런 중.
위에 있어.
아, 왜 조준이 안 돼? 아니, 조준이 안 돼! 네, 환경 설정에서 아까 바꿔서 그런가? 아, 스코프 모드가, 아, 내가 잘못 바꿨었구나. 멍청이네. <laughs>
보시면 알겠지만 가다가 죽었어요.
Hello, motherfucker.
어, 어!
뭐야?
와, 둘이나 있는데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우리 팀 살릴게요, 그냥.
예, 예, 예. 아, 저 살리고 도망가죠?
어? 아.
어?
영담.
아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부활 시간이 근데 좀 오래 걸리긴 한다. 근데 그래도 부활되는 게 어디야? 야, 개머리판 나왔는데?
덧.
나왔다고요?
어, 땅에 있는데? 해야 돼.
오케이, 우리 계단 위에.
아, 총알이 없어. <laughs> 총알이 없어서 싸울 줄 수가 없어. 엔티비 나 간다.
어, 저
천국으로. 아, 얘, 얘 총알이 없냐?
그 위에.
두 명, 두 명.
한명 기절.
어,
총알이 없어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나 지금. 회복해야죠. 어디야?
하고 있었어. 담장에.
총알이 씨!
아, 아, 개머리판 왜 나옴? 말이 안 되는데? 네 시간 반 동안 한 번에 못 봤는데. 어, 이거 오자마자 바로 뽑아버리네.
여기. 어, 멀.
아니 근데 이런 정도의 높이는 파쿠르 안 하고 점프로도 넘어갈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같은, 같은 지역이 아니군.
점프력 애가 너무 낮아.
어, 무슨 이상한 애 같아. 이런 것도 파쿠르 해가지고 모션을 써야 된다고. 안 그래도 파쿠르 모션 객인데? 몰라, 삼 인칭이랑 일 인칭이랑 다른가? 아니 이것도 못 넘어간다고? 좀 불편하네요.
저희 바로 앞라인에 하나 내리네요. 한 팀 내리네요.
밀자 우리도.
왜?
<laughs>
탐나는데?
저.
어, 나도 보급 있다. 보급 거기 위에 있네. 아 맞다, 나 슈퍼점프 있지?
홀리 쉣!
<laughs>
<laughs> 나도 돼.
<laughs>
그렇지.
어? 싸이가 신화는 이걸 왜 줘?
템이 사이가라서? 주무기가?
아, 신화를 줘 원래?
랜덤으로 줘요. 영웅, 전설, 신화 이렇게. 신화면은 럭키.
얘들 여기 왔어, 내 근처로.
어디? 핑 핑.
일 피, 일 번, 일 번, 일 번.
한 대. 나이스.
알았어.
오케이.
여긴 한 명.
뭐야, 옆집에 떨궈졌는데?
얘네 보급 먹으러 왔다.
저 살린다. 사 번 핑. 들어갔어, 이 집안에.
못 내밀게 좀 긁으면서 하겠다.
두 명, 두 명. 한 명 이 층, 한 명 일 층. 근데 저 집 건물이 좀 크다. 좌우로 무빙 치다 떨어졌습니다. 합류할게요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아, 위에.
빠져봐, 빠져봐.
개피.
어디, 어디?
개피.
왼
그 집 안에 위에요?
어, 우리 위층.
네. 삼 층에 있을 거예요, 저거.
어프 바이. 어, 저 왜 쏘세요?
오.
저 왜 쏘세요?
어? 아니 뭐야.
어.
아, 아 님이에요? 아 이게 이렇게 색적이 어렵.
밖으로 나갔나?
아, 나왔나 보다.
그럴 수도 있고.
여기, 여기 애들 있다.
아, 어, 어, 들어갈게.
네, 빵댕이네, 빵댕이.
들어오는 거 보고 있어. 안
이거 어, 좋았어.
기다려봐, 나 피 채우고. 그러니까 알파에서 베타로 넘어오면서 뭘 이것저것 건드렸는데 그게 불편한 거예요. 오히려 건든 게. 오른쪽 아래 맨손 데미지 삼십 저게 굳이 필요할까?
저 데미지 삼십 적혀있는 거 점프하고 휘두를 때 팔십으로 바뀌어요.
미친.
아, 맞네.
<laughs> 에스엠지 총기 한 발이 열다섯 발인데 점프 주먹이 팔십이다.
야,
그러면 점프 주먹하고 왼손으로 팍 치면은 백십 데미지 딱 들어가는 거네?
오 게임 괜찮아 보이.
이 인트로 좀 없앴으면 좋겠어.
인정.
이 삼십, 이 삼십 프레임짜리.
왜 뚝뚝 끊기는 거 집어넣은 거지? 엠원 게런드 좋은 건지 모르겠네. 게런드 간지나서 좋기는 한데.
왠지가 펑키네. 그 팅거리지가 않아서 좀
아, 그거 뺐다고? 이거는 잘못되지 않았나.
팅하는 게.
게런드가 그 팅하는 소리에 사람들이 뽕에 미쳐가지고 쓰는 건데. 일 인칭으로 하는 거 어떠냐고요? 한 시간 <laughs> 뒤에 물어보세요.
어, 그럼 개인 보고.
아, 어, 마음에 어, 오, 날 잘 알아. 마음에 드는 부분이 나타난 게 지금 없어. 질주! 마음에 드는 거 찾음.
뭐, 뭔 소리야?
질주. <laughs> 없어? 아 뭐야 이 그지 같은 저 누구세요 누구세요? 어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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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is that what is that?
무슨이야?
도움 도움!
뛰는 먹고 뛰는 중.
가는 중, 가는 중! 적위치 핑 한 번만.
저기 치핑이 아니라 나 있는데요.
뭐야, 얘는 또.
그냥 내가 바로 앞에. Good good good.
잡았어.
아 이제 많이 때려놨어 많이 때려놨어. 이 벌레 같은 놈, 내가 지금 너의 아이템을 먹어주도록 하지.
핑에도 있어? 핑에서
음 굉장히 달구만. 나 바로 피 채울게.
피감면.
이요.
우측에, 아, 아까 거기.
짜잔.
어 뭐야? 어, 야, 아니 내
아,
나이스, 나이스.
방패구나. 음, 음.
갑시다. 차가 있으니.
차 있어?
I'm driver.
빨리 부르.
잠깐만, 나 개인 보급 어디 있어? 아 여기 있다. 먹고 올게.
예.
얍!
Let's go.
어, 전설 미쳤고.
저거 근접전 샷건도 이긴다고.
아, 진짜?
사실?
오, 드라이버.
샷건이
어, 어 탔을 때는 삼 인칭인 거 칭찬합니다. 아, 에스엠지 무적.
어, 뭐야 이거?
어어어. 뒤지고 싶어?
아야 뭐야.
야, 잡, 잡게?
이 새끼 일로와. 일로와.
오메! 오메! 이게 what is that? 호호! 세긴 세다 확실히.
날아다녀. <laughs> 카고팔은 쓸 일 없겠다.
드링크류들이 없어진 거는 미묘해. 이런 게 아니라 방탄판 같은 걸로 대체하던가. 난 그게 좀 더 나았을 것 같아. 어? 어, 여기서 똥싸개가 나 쳐다본다. 에, 에, 어, 사람이다. 잡았어.
나이스. 잘 찾았다.
핑.
이 앞에 또 있는 거 아니야? 이 앞라인에?
핑 핑.
아, 이게 얘가 그래도 기동 타격기라 무빙 샷이 돼서 난 안 맞으면서 막 쏠 수 있어가지고 좀 좋다.
여기 사람 하나. 이 번 핑. 어떻게 살았지?
하나 더.
컷!
나이스 백업. 나이스 윤루트 뭐야?
그...
아, 백업이지 이게. 피 개 많아. 미쳤어 얘네. 어, 영웅조끼 개 맛있어.
어휴.
아, 너무 맛있어서 죽어버려.
잡았어, 잡았어. 어이구 뭐야? 나이스.
도와줘 도와줘 도와줘.
살려 살려. 아, 입이 살리는 중이지.
아, 좋아 좋아.
한 한 번 더 할게.
한 대?
야, 이거 차!
두 대 컷.
아, 나이스.
어, 그
끝난 거야?
끝.
<laughs> 위닝캠. 위닝캠 뭐야?
본인 거밖에 안 보여줘서.
아, 노잼? 한번 시청해볼게요.
밸런스 파괴야.
어, 뭔 소리야 이거? 막. 아, 뭔 소리야. 아, 막 귀 아파. 차가 끼인 소리라고요? 아이, 정재님 맞아요 이거?
죽여! 죽여!
죽여!
기절 기절!
죽여버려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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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 밀어.
자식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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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식들이.
그러면 안 해.
아니 미쳤어. 뭐.
앞에도 정면에도.
고마워
한번 더 봐.
고마워.
어이 씨.
<laughs>
어.